오늘은 파파존스 피자를 리뷰하겠습니다.
이제 파파존스 리뷰하겠습니다.
아이, 정말 발음이 왜 그래?
아니, 네 개.
자, 열어주세요. <gasps> 이것은
제품명.
초코칩 브라우니?
자, 결이 들고 있어.
결이 들고 가만히 있어. 그다음 피자는 와, 존스 favorite 골드링입니다. 오. 파파존스엔 역시 산미괴.
일단 난 까는 스타일이고.
깐다고?
파파존스 피자는 좀 짜요.
짜다고?
응.
짠순이.
또 피알못이라고 또 자막 먹겠다.
와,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미쳤다. 존스 페이버릿은 풍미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
응.
인정?
응. 토마토 소스의 풍미가.
와. 피클. 오늘은 이렇게 가족들과 파파존스와 초코칩 브라우니로 영화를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뷰 끝!